예, 안녕하세요. 렐륨티비입니다. 음, 소리 좀 키워볼까? 음, 예, 오늘은 제가 사냥하는 사냥터를 소개합니다. 예, 참고로 저는 이군이고요. 어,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군, 이군 필립은. 특히 사냥 유저는 더 없습니다. 그래서 열두 시 방향으로 가요. 정문, 어, 정문으로 나와가지고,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열 시 정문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눈상점 쪽으로 가요. 예, 요쪽이, 요쪽이구나. 예. 여기, 여기 항공모함 같죠? 예, 이거 여기, 여긴데 여기서 좀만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바로 레전더리 장소가 나옵니다. 예, 바로 요곳. 예, 여기가, 어, 젠이 많이 돼요. 예, 어, 사냥하기가 좋아요. 예, 한번 사냥해 볼게요. 예. 아, 참 아침부터. 음, 예, 좋습니다. 예, 모드. 근데 모드 소리가 좀 시끄러워요. 솔직히 인간적으로 모드는 약간 소음에 가까워, 소리가. 예. 에프엑스 볼륨은 끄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음악인 <clears throat> 필립 행성 음악 좀 키우고요. 예, 이렇게 즐겁게 사냥을 하면 됩니다. 예. 뭐 저는 뭐 이렇게만 사냥하는 건 아니고 또 뭐 제가 요새, 예, 듣고 있는 노래, 어, 메탈 렉스, 예, 한번 틀어주고 신나게 그 <clears throat> 뮤직 볼륨은 끄고 I wanna rock right now. I wanna rock right now. 자, yeah, yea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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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rock right now. I wanna rock right now. 예, 이러면 사냥이 참 신나죠? 음악 들으면서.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사냥을 마치도록 할게요. 예. <clears throat> 어, 요 사냥터 잘 기억해둬요. 예.
여기가, 예, 꿀 빨기 좋은 장소다. 제가 여기서 한 시간당 천오백? 예, 그냥 대충 해도 한 시간당 천오백 벌리고요. 어, 아이템 뭐 에이더나 엘륨 뭐 또 뭐 나오냐, 어, 가디언 이렇게 하다가 이제 올가나 무가 먹으면 뭐, 뭐 천지백깔이 기분 좋은 거죠. 예. 네, 그럼 여기까지 방송을 마치고, 주로 이제 여기서는 어딜 가냐, 예, 핸디로 저장을 해뒀어요. 눈, 필드, 필립, 필드 상점인데, 저는 그냥 눈 상점이라고 저장을 해뒀는데, 예, 여기 가가지고 팔아요. 팔 거 있으면. 예. 또 여기서 이제 정비를 하고, 정비를 딱 해주고, 어, 정비를 딱 해주고, 디나 가디언 끼고, 청룡팩 끼고, 또 가서, 예, 이렇게, 예, 시원한 음악과 함께, 예. 근데 솔직히, 음, 힙합 음악보다는 확실히 필립 음, 음악이 더 좋네요. 예. 예, 다소 영상이 길어졌는데, 예, 사냥터를 소개하는 거였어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